오늘 소개드릴 덱은 푸크린 개굴닌자 덱입니다. 저번에 올린 영상 보면서 서론이 너무 긴 것 같아서 간단하게 덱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푸크린EX 카드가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았죠. 새로 출시한 promo 카드 푸린 때문입니다. 새로운 promo 푸린은 기존 푸린과 달리 데미지를 주지 않는 대신 상대방을 잠든 상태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기본 포켓몬인데요. 지난번 promo 세트의 망키처럼 원래 카드와 다른 기능으로 메타에 변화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받던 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푸크린 나시, 푸크린 아보크, 푸크린 팬텀 등 promo 푸린과 푸크린EX를 기용한 다양한 덱들이 대회에 나온 가운데 인도의 이샨 선수가 백삼십이 명 대회에서 이 등을 하신 푸크린 개굴닌자 덱이 있는데요. 나마스테 개굴닌자 패밀리 각각 두 장씩 넣어주고 promo 푸린과 푸크린 한 장씩, 그리고 탱킹과 만약을 대비한 딜 변수를 위해 프리저 X와 테무 프리저 한 장, 이슬이를 포함한 각종 서포터 카드를 섞어줍니다. 특이하게 박사의 연구도 한 장만 쓰네요. 이 덱은 개굴닌자와 정말 시너지가 잘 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덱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게임 플레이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promo 푸린이 개굴닌자와 정말 잘 맞는 점 첫 번째는 초반인데요. 개굴닌자가 기본적으로 이진화 카드이기 때문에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최소 세 턴을 버텨줘야 되죠. 프리저 같은 탱커가 버텨줄 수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promo 푸린이 잠듦을 통해서 시간을 끌어줄 수도 있다는 네, 그런 변수 창출의 기회가 있습니다. 어, 상대방은 지금 물에너지를 쓰고 있는데 썬더가 나오네요. 음, 망나뇽을 사용을 하는 것인지 일단은 물과 전기를 섞어 쓰는 덱인 것 같습니다. 이제 프리저 X가 나왔기 때문에 어, 우선 내주고요. 어, 이슬이가 손에 있기 때문에 어, 사용하지 않을 이유는 없고, 기왕이면 뒤에 있는 프리저 X가 value가 더 높기 때문에 사용해 주겠습니다. 네, 에너지 하나가 붙어주고요. 이러면 나중에 어, 지금 탱커로 세워놓은 프리저는 뒤로 후퇴할 생각을 해야겠죠. 어, promo 푸린이 좋긴 한데 추이를 보았을 때 promo 푸린을 쓰더라도 두 장씩은 안 쓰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promo 푸린은 딜이 없는 카드다 보니 손에 여러 장 잡혀 있으면 상대에게 압력을 전혀 주지 못한 채 좀 끌려다닐 수도 있거든요. 어, 상대방도 지금 썬더를 쓰고 있는데 어, 이슬이까지 쓰고 프리저에다가 와, 운 좋게 이 에너지를 붙였죠. 이렇게 되면 조금 상황이 불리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상대방은 어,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프리저를 앞으로 보내줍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저희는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우선 다음 턴에 저희 프리저, 테무 프리저가 공짜로 일 포인트를 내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을 탱킹할 수 있는 네, 프리저 X를 앞으로 보내주고요. 프리저 X도 개굴닌자와 정말 잘 맞는 포켓몬인 게 상대방이 후퇴 플레이를 하더라도 개굴닌자가 두 마리 있고 눈보라의 스플래시 데미지까지 주면 후퇴한 벤치 포켓몬에게도 한 턴에 최대 오십 데미지까지 주면서 부상당한 포켓몬의 희생 플레이를 강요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나머지, 어, 팔십으로 공격을 한 후에, 어, 나머지 이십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만약에 개굴 반장, 개굴 반장이 나와주면, 아, 이게 또 푸린의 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저희가 다음 턴에 이십 점을, 이십 데미지를 넣어줄 카드가 없죠. 그래도 이제 다음 턴에 드로우를 생각하면서 네, 푸린을 우선 내고 공격했습니다. 이제 혹여나 다음 턴에도 개굴 반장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상대가 프리저를 한 마리 더 내고 이슬을 한 번 더 사용해줍니다. 상대방 썬더를 기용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어, 그래도 그거 외에는 상대방이 카드를, 카드와 동전을 상당히 좀 잘 활용하고 있죠. 음, 다음 턴에 개굴 반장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우선은 푸린을 내서 노래하기의 변수를 한번 내주죠. 어, 박사를 통해서 반장을 뽑을 수 있을까요? 레드카드 출연. 아, 아쉽게도 개굴 반장을 뽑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푸린을 진화할 이유는 없고, 어, 지금 상황이 많이 불리하긴 하지만 노래하기를 통해서 한 턴 버텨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레드카드를 사용해줘서 네 장을 세 장으로 줄이고 노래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동전에 모든 게 달려있죠. 앞면이 나오면 이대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아, 다행히 뒷면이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 한 턴을 제가 더 버텨줄 수 있고, 어, 다음 턴에 개굴반장이 나오면 마무리를 해주더라도, 어, 상대방 프리저한테 죽을 수도 있어서 다음 턴에는 그래도 한 번 더 <laughs> 운에 기댈 수밖에 없겠네요. 상대방 썬더를 사용하는 게 참 희한합니다. 지금 보면 계속해서 물에너지만 나오고 있는데 운이 정말 없던가. 어, 개굴반장 나와주는데 이거 개굴반장을 내면 안 되죠. 개굴반장을 내면 안 되고 우선은 다음 턴에 개굴닌자로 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에 있는 프리저는 뒤로 보내주고 개굴닌자 물수리검으로 마무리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운에 기대는 플레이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다행히 운이 좋네요. 이게 사실상 당연히 이미 숫자적으로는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 이렇게 노래하기로 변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본 포켓몬은 아마 프로모푸린밖에 없을 겁니다. 어, 상대방이 상처약을 쓰면서 개굴닌자의 물수리검을 의식한 모습이죠. 이제는 뭐 잠에서 깨든 말든 저희한테 큰 상관은 없는데, 어, 잠에서 깨지는 않았네요. 어, 개굴닌자로 당연히, 어, 뒤에 있는 프리저를 한번 깎아줄 생각을 하고요. 이제 잠듦을 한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우선은 저격을 하고, 여기서 잠듦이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어, 푸크린이 단단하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탱킹할 수 있겠죠. 상처약을 만약을 위해서 남겨놓겠습니다. 혹시 초련을 쓰더라도 지금 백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이 없죠. 여기서 상대방도 조금 곤란한 게 뒤에 있는 프리저를 제가 개굴닌자로 마무리할 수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선봉에 있는, 어, 프리저도 제가 마무리를 하게 된다면 저에게 사 점이 들어오면서 게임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아마 뒤에 있는 프리저를, 어, 공격용으로 한번 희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저 뒤에 있는 프리저는 죽은 목숨이라. 그리고 아쿠스타가 에너지를 한번 더 모을 수 있는 또 틈을 마련하겠죠. 여기서 제가 개굴닌자로, 어, 앞에 있는 프리저를 마무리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잠듦에 성공한다면 게임을 이길 수 있겠죠. 전 물수리검으로 앞에 있는 프리저를 마무리해주고, 이러면 체력적으로 괜찮은 아쿠스타를 무조건 낼 수밖에 없겠죠. 저 썬더는 정말 왜 저 덱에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개굴닌자와 푸크린이 궁합이 잘 맞는 두 번째 이유는 후반 value입니다. 어, 개굴닌자가 이진화 카드 치고는 체력이나 데미지가 강력한 편이 아닙니다. 다른 이진화 포켓몬들은 백에서 이백 사이에 강력한 한방이 있는 반면에 최대 팔십이라는 미미한 공격을 하죠. 그 대신 차근차근 유연하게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한 턴 한 턴 이렇게 벌어줄 수 있는 푸크린의 value가 높아집니다.
자, 이제 운명을 건 마지막 토스. 아, 네, 이러면 이겼습니다. 아쿠스타를 뒤로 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은 항복해야죠. 네. 푸크린 개굴 닌자 덱 소개드렸는데요. 어, 개굴 닌자와도 정말 찰떡이지만 수십 번을 플레이해본 결과 나시와의 조합이 정말 찰떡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푸크린 나시 덱도 영상 준비 중이니 관심 있으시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